네, 안녕하세요. 무료 강의 좌표 갖고 왔습니다. 일단 요즘 우울한 시기죠. 우울한 시기에 우리가 할 거는 공부. 지금 약간 좀 투자를 줄이시고 이제는 지식을 축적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돈도 벌 수 있는 무료 강의를 갖고 왔습니다. 물론 무료로 강의를 들어서 자기 공부를 해야 돈이 생기는 강의입니다. 괜히 듣기만 해도 돈이 생기는 그런 거면 완전 사기겠죠. 무료 강의입니다. 내가 노력을 해야 하는 이른바 좀 만만한 강의만 갖고 왔어요. 만만한 강의. 요거는 제 블로그입니다. 디자인 강의인데요. 디자인도 있고 재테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은 디자인. 이게 저는 후킹이 끌리더라고요. 디자인 1도 몰라도 지금부터 시작 가능한 강의예요. 이 글에 대한 좌표는 제가 더보기란이나 이런 데 남길 거니까 댓글에도 남길 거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요거 설명을 보세요. 여기 들어가 볼게요. 이게 뭐냐면 디자인을 자기가 해갖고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료 강의예요. 무료 라이브로 하는 건데 시간 장소 제약 없이 할 수 있는 부업이래요. 디자인 셀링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기본을 배우고 월세라고 하면은 한 달에 3, 40 이상은 번다는 소린데 아무튼 요거 참가하면 가이드북 주고 저거저거 한다고 하는데 요런 걸 해갖고 파는 거 봐. 요런 걸 만들어서 그래서 요런 분들한테 좋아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무료 세미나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고 뭔지 한번 이미지 파는 거구나. 작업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런 걸 한다고 합니다. 후기 괜찮고요. 넘어가고 자, 다른 거 많습니다. 지금 스마트 스토어 이게 지금 신사임당 때문에 유명해졌죠. 이게 무료입니다. 상품 하나로 1억을 만들었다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의 브랜딩 비법이 이것도 라이브예요. 7월 9일날 라이브 클래스로 진행이 되고 선착순 100명이라고 합니다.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요. 선착순. 그래서 소싱에서 하는 시대 끝났다. 브랜딩에 있다. 이분이 그런가 봐요. 탈잉에서도 강의하시는 분인가 봐요. 그래서 이게 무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거 라이브 아직 듣지도 않았으니까 제가 뭔지 몰라요. 아무튼 무료라고 하니까 여기서 보고 배워서 뭔가 감을 한번 익히면 좋을 것 같고, 무료 지식 창업 요것도 긴데 글이 긴데 직접 보시죠. 무료 강의입니다. 무료 강의.
돈 내는 강의면 추천 안 합니다. <laughs> 무료고요. 근데 돈 내는 것도 괜찮긴 괜찮은 게 많아요. 3만원짜리, 5만원짜리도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뭐 이런 지식 창업인데 요거 딱 보시고 좌표는 제가 더보기란에 할게요. 그리고 강사님들, 그러니까 본인이 강의를 해서 돈을 벌 수도 있어. 요런 플랫폼이 따로 있더라고요. 요것도 무료예요. 이게 누구나 무료로 만들기 하면은 이렇게 해서 계정 만들면 강의 사이트를 아까 그 보셨던 강의 사이트를 만들 수 있고요. 저도 하나 요걸로 만들었거든요. 지금 제가 하는 게 지금 여기서 또 가이드북을 받아갖고 이게 뭐냐면 이걸 다 준대요. 강의 홍보하는 방법, 만족도 높이는 방법, 수익성 높이기 뭐 이런 게 다 가이드북을 공짜로 여기서 줘요 또. 그래서 이거 보고 따라해서 저도 이제 만든 건데 지금 하고 있는 게 마케터로 취업하기랑 요게 월 300. 요게 이제 제가 하는 강의는 아니고 제가 섭외해서 하는 강의인데 그냥 뭐 강의료가 <laughs> 3만원 밖에 안 해요. 그래서 그냥 같이 그냥 친구 강의 들을 겸 너도 무료로 하기 그러니까 3만원만 받자 하는 건데, 요거는 렌탈 스튜디오를 이제 사이드 잡으로 운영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사진 몰라요. 모르는데 렌탈 스튜디오 차려갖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버는 애라서 이 노하우를 드리려고 요 친구인데 모셔왔습니다. 아무튼 요런 무료 강의도 있으니까, 그리고 무료 강의를 할 수 있는 사이트도 이 서비스 라이브 클래스라고도 있으니까 한번 기억해 주시고, 요거를 한번 제가 좌표를 세울게요. 관심 있는 분은 재밌게 즐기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 시드머니를 다시 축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살 수 있어! 죽지 말자!